오늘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는 나오다 출자입니다. 애굽, 애굽을 탈출하여 나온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종노릇하던 노예노릇하던 애굽을 이집트를 탈출해서 나왔습니다. 광야에 있습니다. 아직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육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칠 장에서는 번제단을 제작하는 방법, 그리고 성막의 뜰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등불에 성소에 있는 그 등대에 있는 등불을 어떤 기름을 쓸 것인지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출애굽기 이십팔 장에서는 제사장이 입어야 되는 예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직을 행할 때 이제 입어야 되는 옷에 관한 명령입니다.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렇습니다. Tell all the skilled men. 말해라. All the skilled men. 모든 기술이 있는 자, 스킬, 능숙한, 숙련된 사람들한테 말을 해라. To whom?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I have given wisdom. 내가 지혜를 주었다. In such matters. 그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내가 지혜를 준 그 기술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해라. That they are to make garments for Aaron. 그들이 이제 garment, 옷을, 예복을, 의복을 만들 것이다. For Aaron, 아론. 모세의 형 아론을 위해서 예복을 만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아무나 예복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I have given wisdom in such matters. 내가 지혜를 주었다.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떤 일입니까? 예복을 만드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지혜를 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가지고 그 지혜 때문에 예복을 잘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희한하게 보면은 우리도 이제 각자 뭐 재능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아, 나는 이런 걸 잘해. 근데 사람마다 그게 또 다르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성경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또 다윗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어서 예언을 하였더니, 그리고 이제 다윗 그 위에 있던 왕 사울, 사울도 하나님의 신이 임해서 하나님의 신에 감동돼서 예언을 했더니 저도 선지자 중에 있더냐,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하나님의 신이 임할 때 이제 희한한 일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이 예복을 만드는데도 이제 하나님이 그 예복을 만드는데 지혜를 주십니다. 그 지혜를 준 자들, 그러한 자들 중에 이제 그러한 자들이 이제 능력 있는 숙, 스킬, 이제 숙련된 자들, 이제 노, 그 숙련된 자들, 그런 자들한테 이제 얘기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제 모세의 형 아론이 제사장 직분을 할 건데 그 예복이 필요하다. 그런데 그 예복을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지혜를 준 자들이 있다. 예복을 만드는데 필요한 지혜를 준 그 사람들한테 만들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보면은 옛날에 뭐 지금은 뭐 의상실 뭐 이런 건 없지 않습니까? 옷가게는 있는데 이제 재단사, 의상실 옛날에는 그게 뭐 잘 됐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뭐 의상실, 재단실에서 맞춤 정장, 맞춤 의복 뭐 그런 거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옷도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닙니다. 특별히 잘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똑같은 재단사라도 똑같은 의상실이라도 특별히 더 잘 만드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제사장 의복을 만드는데 아무나 그 예복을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예복을 만드는데 필요한 지혜를 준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자들이 그 일을 행해야 된다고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또 성경에 어디 다른 데 보면은 뭘 만드는데 뭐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뭘 만들어라 뭐 그런 얘기가 있던 것 같습니다. 확실하지 않지만 제 지금 생각나는 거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뭘 만들어라. 그, 그 사람들한테도 하나님께서 어떤 이제 그 뭘 만드는데 필요한 지혜를 주신, 주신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뭘 만드는데 필요한 지혜도 주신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막 성막 만들고 번제단 만들고 성막들 만들고 지금 제사장 의복 만들고 하는데 그냥 니들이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각 사람한테 필요한 것을 만드는데 필요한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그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래서 그 그러면은 그 옷 예복을 왜 만드냐? For his consecration. Consecrate이 성결, 성결케 하다, 성별케 하다. 이제 이게 거룩하게 이제 구별한다. 뭐 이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예복을 입으면은 거룩하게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so he may serve me as priest. 그래서 그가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으로서 봉사를 봉사 임무를 수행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 직분을 행할 건데 priest, 성직자, 뭐 그렇게 우리는 이제 단어 뜻을 알고 있는 성직자, 여기서는 이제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제사장 직분을 하나님 앞에서 하는데 아무나 제사장 직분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아무나 아무 옷이나 입고 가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예복을 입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자들이 만든 예복을 입어야 됩니다. 그 예복을 입으면 성별하게 됩니다. 거룩하게 구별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나 나와서 제사장 직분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빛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 설 수 있습니까? 죄인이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다고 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하나님은 완전한 의이십니다. 그런데 불의한 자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 예복이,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그 예복이 제사장을 거룩하게 구별해 줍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 성소에, 그 성막에 성소도 있고 더 거룩한 곳, 지극히 거룩한 곳, 지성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간 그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씩 들어간다. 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아무나 못 들어갑니다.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것도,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하나님 앞에 아무나 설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그리고 아무렇게나 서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그 예복을 입어야 거룩하게 구별이 돼서 하나님 앞에 제사장 직분을 수행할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쉽게 이걸 생각을 해보면 뭐냐면은 우리는 옛날에 이제 왕이 있는 시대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그 왕 앞에 신하들이 뭐 신하들이 있겠죠. 그 왕 앞에 신하들이 나아갈 때 그 아무 옷이나 입고 나갑니까? 아무 옷이나 입고 나가는 게 아니고 신하가 입어야 될 옷이 있지 않습니까? 신하가 갖춰야 될 예의도 있고 옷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왕 앞에 나아갈 때도 왕이 왕 앞에 나아가기에 필요한 의복을 입고 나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창세기에서도 이제 요셉이 그 애굽에서 그 종노릇 하다가 나중에 총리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옥에 갇혀 있다가 그 왕궁 보디발 감독 그 저기 사건 때문에 왕궁 이제 그 옥에 갇혀 있다가 이제 꿈 해석하라고 요셉을 이제 바로 왕 앞에 세웠을 때 어떻게 했냐? 수염을 깎고 의복을 입힙니다. 왕 앞에 나아갈 때 그냥 아무 죄수복 입고 어떻게 나옵니까? 왕 앞에 이제 새롭게 의복을 입혀서 요셉을 데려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왕 앞에 설 때는 이제 새로운 옷을 이제 예의에 맞는 옷을 입어야 된다. 그것처럼 제 생각에는 하나님 앞에 제사장 직분을 행하는데 너희 그냥 내 앞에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는 겁니다. 너희 거룩하게 구별해야, 구별할 수 있는, 거룩하게 구별해 줄 수 있는 예복이 필요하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제사장 직분을 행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옷, 그 예복, 성별하게 하는, 거룩하게 구별해 주는 그 옷을 누가 만드느냐? 하나님께서 그 예복을 만들 수 있도록 지혜를 준 자들이 특별히 있다. 그 사람들이 만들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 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로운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하나님, 제사장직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모세의 형 아론, 레위 자손입니다. 모세도 레위 자손, 아론도 레위 자손, 모세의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장 직분을 이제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아무렇게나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는 것 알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해 줄 수 있는, 성별하게 할 수 있는 그 예복을 입어야 하나님 앞에 제사장 직분을 수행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또한 그 예복은 누가 만드느냐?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옷을 만드는 데 필요한 지혜를 준 자들이 있다. 그 자들이, 그 사람들이 만들어야 된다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걸 볼 때, 이걸 묵상해 볼 때, 생각해 볼 때 우리가 깨닫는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야, 예복 만드는 거 알려줬지? 니들이 알아서 만들어. 이렇게 안 하십니다. 그 옷을 만들 수 있는 자들한테 지혜를 주십니다. 만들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그리고 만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롭게 알게 된 것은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 설 때는 예복을 입어야 된다. 그 예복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거룩하게 구별해주는 옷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은 우리가 뭐 이제 성경 구절에 너희는 택하신 백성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오셔서 우리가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이제 제사장 직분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가야겠습니까? 보십시오. 출애굽기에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거룩한 옷, 거룩하게 성별하게 하는 옷을 입고 나아갑니다. 우리 인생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아무렇게나 서면 되겠습니까? 왕 앞에도 그냥 나아가지 않습니다. 왕 앞에 맞는 예의에 맞는 옷을 입고 예의에 맞는 격식을 차리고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나 내 손에 죄가 있으면, 내 손에 피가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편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사 의로운 이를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가 그 얼굴을 배우리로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내 옷만 깨끗하기를 원치 않습니다. 내 삶이, 내 마음이, 내 생각이, 내 행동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성결하고 의롭기를 원하십니다.
그 손에 깨끗함이 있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 누구인고, 뭐 이런 구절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것 좋아하십니다. 성결한 것 좋아하십니다. 깨끗한 것 좋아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인생, 깨끗한 인생, 성별된 인생, 거룩하게 구별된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